안녕하세요. 맘스 잉글리시 표현사전 작가 Helen입니다. 네, 오늘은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저희 온라인 스터디를 어떤 식으로 예, 이끌어 가시면 좋으실지 제가 그런 소개를 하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할게요. 어, 먼저 제가 why에 대해서 먼저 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어, 제가 최근에 어머님들을 대상으로 어, survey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 영어 학습의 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여쭤봤는데 어, 제가 예전과는 사뭇 다른 그, 네, 통계를 얻고 참, 예, 재밌었는데요. 어, 저의 그 데이터에 근거하면은 팔십 퍼센트의 어머님들께서 본인, 엄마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어서 영어 공부를 하세요. 이게 이제 이전에 뭐 이제 저희 대한민국에서의 어, 엄마표 영어 역사가 이십 년 이상 됐는데 초창기 어머님들하고 되게 많이 다르신 점이죠. 그러니까 초창기에 그 이렇게 저희 선배맘들, 예, 아이에게 영어 공부를 열심히 시키셨던 분들은 주로 이제 아이 영어를 위해서 본인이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그 세대는요. 그래서 그 엄마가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엄마의 뇌를 통해서 엄마의 발음기관과 이, 예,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이에게 영어의 어떤 좋은 그 컨텐츠를 제공하는 하나의 소스로서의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그때는 되게 전투적으로 열심히 공부하셨던 세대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이제 아이들이 접할 수 있는 영어 교육 자료라던가 책과 뭐, 예, 여러 가지 미디어가 너무 좋은 것들이 많아요. 네, 저희가 유튜브에서도 정말 다양한 것들을 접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아이는 아이에 맞게 영어가 이제, 어, 진행이 되고 발달되어 있고 이제 그런 방법들이 많이 주어져 있고요. 그런데 그것과는 별개로 어, 나도 좀 영어를 했으면 좋겠다. 어, 해외여행 갈 일도 있고 또 주재원으로 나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예, 사실은 또 어머님들 중에 해외 경험이 되게 많으세요. 어, 저희가 조사한 통계에도 보면요. 해외 거주하셨던 경험이 대부분 다 있으세요. 예, 뭐 짧고 길고 이건 차이가 있긴 하지만 네, 다양한 나라에서, 어, 몇 개월씩 지내셨던 경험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그것과 영어 실력과는 그다지 상관이 없다는 거 <laughs> 좀 맹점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본인들이 해외에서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진짜 영어는 내가 좀 해서 쓰고 싶다 이런 마-, 마음이 되게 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어를 공부하는 목적이 뭔가, 어, 우리 아이를 정말 뭐 대단하게, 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영어적으로 도와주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냥 아이는 아이대로 나는 나대로 우리가 각자 영어를 하고 좀 즐겁게 지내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저희 아이 친구 어, 어머님들도 보면은 본인이 이제 예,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싶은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어, 그럼 이제 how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근데 막상 아이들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고 또 교육기관이 되게 많고, 네, 진짜 그리고 또 저희가 돈과 시간을 쓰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것을 이렇게, 어, 어머님들을 좀 유심히 관찰을 하거든요. 근데 막상 어머님들은 시간과 그다음에 돈의 그 그런 것들이 조금 제약이 있으세요. 예, 이것은 뭐 워킹맘이든 전업맘이든 마찬가지인데요. 저희가 이제 엄마로서의 모성이 크다 보니까 아이들에게는 여러 가지 많이 투자해주고 아이들 위주로 시간이 짜여지고 아이들 위주로 교육비를 쓰게 되지만 엄마들이 스스로 뭔가 나를 위해서 예, 그렇게 돈과 시간을 들여가면서 뭔가 열심히 배우고 이러기는 상당히 쉽지 않다는 것을 제가 너무 가까이서 지켜본, 예, 사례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그냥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하시겠어요? 네, 답은 온라인입니다. 네, 온라인으로 하세요. 그러면은 일단 시간과, 어, 뭐 장소 그리고 또, 어, 돈에 대한 제약을 많이 이제 해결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공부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환경 설정을 잘해야 되겠죠. 네, 나의 의지로는 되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어떤 강제적으로, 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룹에 들어가셔서 그 안에서, 어, 어떤 강제적으로 숙제를 하고 <laughs> 이렇게 계속 진행되게, 그래서 이게 루틴이 돼서 결국 습관화가 돼가지고 내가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사람으로, 예, 그냥 살아가는 거, 그거 자체가 가장 훌륭한 일이죠. 그래서 이 how는 여러분 온라인에서 찾으시고요. 그 같이 공부하는 그룹을 만나시는 것을 가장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가 지금은, 어, 어머님들 많이 계시는 열심히 공부하시는 카페에서 온라인으로 스터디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추후에 조금 더 여력이 되면 지금 작가들 세 사람이 다 조금 바쁜 상황이긴 하거든요. 어, 이런 것들이 조금 정리가 되면은 저희도 또, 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어, 온라인에서 스터디를 하실 수 있도록, 어, 도움을 드릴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궁금한 걸 말씀드릴게요. What? 무엇을 공부할 것이냐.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미드 좋아하시나요? 예, 아니면 헐리우드 배우들이 나오는 멋진 영화 좋아하시죠? 네, 저도 가끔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가끔 막 몰아서 볼 때도 있고 그런데요. 또 그런 것들도 되게 좋은 영어 컨텐츠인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고, 어, 집안에 있는 시간, 또 워킹맘이더라도 이렇게, 어, 학-, 회사에서 막 이렇게 영어를 쓰는 그런 상황이 아니신 분들은, 예, 쓸 수 있는 영어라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 그래서 그 내가 가장 자주 할 수 있는 말들을 영어로 배우시는 게 가장 학습적으로 의미가 있으시겠죠. 그것부터 시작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참 저희 책의 어, 장점인데, 최대 장점인데요. 여러 가지 장점이 많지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작가들이 어, 이렇게 저도 아이를 키우면서 이 책을 썼고요. 그 다음에 또 공저 EB 선생님은 지금 영어권에서 아이를 키우시는데, 어, 그러니까 영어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시면서 또 그 과정들이 여기 녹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세 번째 저자이신 저희 Rachel 선생님은 그런 꼬맹이들을 영어를 키키, 영어를 가르치는 기관에서 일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저희가 가장 치열하게 육아나 교육을 하고 있는 그 당시에 이걸 썼는데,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좀 다른 책들하고 차이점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좀 뭐랄까? 어, 이거 내가 집에서 하는 말인데 이런 한글만 한번 읽어보세요. 한글만 읽어보시면은 어, 나 오늘도 이거 열 번 얘기했는데 그런 것들만 이 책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그 안에서도 제가 가장 공들여서 쓴 부분이 섹션 원이에요. 섹션 원은 데일리 루틴인데 우리 가족 하루 일과에서 아침에 하는 말 열 세트, 그 다음에 점심에 하는 말 열 세트, 저녁에 하는 말 열 세트 해서 이게 삼십 일 동안 네, 그 <clears throat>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을 여러분이 익히시면 집 안에서 매일매일 하는 말이잖아요. 그것도 어쩌다 하는 말 아니고 여기에 나와 있는 말들은 계절과 상관없이 무조건 하는 말들만 썼어요. 섹션 원을 다 익히셔가지고 집에서 대화가 가능하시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섹션 원에서 모든 이제 매일 하는 말들이 다 해결이 되시면 그 다음에는 조금 상황적으로 뭐 계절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따라 맞게 되는 건데, 이것도 저희가 섹션 이, 삼, 사, 오 쭉 넘어가면서 어떤 식으로 되냐면 집 근처에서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특수한 상황으로, 즉 가장 일반적인 상황에서 특수한 상황으로 조금씩 이렇게 진행되게, 그래서 마지막에는 뭐 조금 뭐 영어 원어민 만났을 때 해야 되는 표현이라던가 뭐 영어로 요리하는 거 이런 것들을 저희가 부록에 넣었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많이 반복되는 것은 앞쪽에, 책 앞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갈수록 다양한 상황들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구조를 잡은 거가 저는 제가 이 책을 쓰는 데 있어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비슷한 책들이 되게 많고 저희 책보다 특히 이제 좀 볼륨이 얇으면서 비슷한 것을 다 담고 있다라고 이제 보이는 그런 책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 일단은 예, 양 자체가 다르기도 하고 그 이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맥락이 가장 common한 것부터 조금 상세하게 다양한 것까지 이렇게 다 포괄하고 있는 책은 어, 사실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예, 표지만 보지 마시고요. 안에 그 내용, 음, 그 목차를 보시면서 어, 이 흐름대로 한번 따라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건 섹션 원이에요. 매일매일 해야 되는 말. 그리고 나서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고 그러면 이제 좀 더 다양한 표현 배우시고, 네, 나중에 뭐 미드도 보시고 어, 뮤지컬도 보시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저희와 함께 지금은 삼십 일 동안 예, 데일리 루틴을 공부하실 텐데요. 그 데일리 루틴 공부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 책을 보면서 제가 그 막 강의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연습식으로 어, 레코딩을 할 거예요. 강의식도 재밌게 잘할 수는 있는데 여러분한테 재미만 있고 도움이 안 되는 방법은 제가 어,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음, 저희가 한글을 보면서 영어를 떠올리고 바로바로 아웃풋을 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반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이제 유튜브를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따라와 주시면은 계속 계속 연습하면서 어, 하시면 좋고, 공부하는 파트너가 있으신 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말하기는요, 어, 되든 안 되든 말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먼저는 표현을 익히시고 통으로 그냥 받아들이시고 흡수하셔서 완전히 자기 걸 만드시고, 그 다음에는 가능하면은 어, 어떤 온라인 스터디 그룹이라던가 아니면 스터디 파트너가 있어가지고 어, 내가 알고 있는 표현을 그래도 발화하는 거, 거기까지 가시면은 어, 이 책을 아주 예, 공부를 잘 하시는 거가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저희 스터디가, 온라인 스터디가 어떻게 진행될지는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일 차시부터 어, 여러분과 함께 만나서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